낙관에 대한 질문입니다. 글씨나 그림을 완성한 후 날짜, 이름 또는 호를 쓰고 도장을 찍고 낙관을 찍는데요. 낙관을 찍는 의미와 낙관에 따라 작품의 가치가 달라지는지 궁금합니다. 또 낙관이 있는 예술작품과 낙관이 없는 작품은 어떤 차이는 무엇인지도 궁금합니다. 공부 차원으로 낙관에 대해 가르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우리가 문서에 찍는 도장을 도장이라고 하고 작품에 찍는 걸 낙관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도장이나 낙관이나 하나의 증표예요. 그러면 여러분 계약서 쓸 때 요즘에는 사인도 많이 하지만 예전에는 늘 인감도장을 찍어야 인정해주지 않았습니까? 그죠? 그리고 사적인 문서에는 그 사적인 도장을 찍어도 인정해주고 공문서는 꼭 인감도장을 찍어야 인정해줍니다. 요즘에는 법이 많이 바뀌어서 사인도 많이 하지만 그것처럼 낙관이라는 것은 내가 붓글씨를 썼던 그림을 그렸던 내 작품이라는 걸 최종적으로 증명해주는 증표입니다. 최종적으로 마무리 증표다. 이 작품을 내가 만들었으며 이 그림을 내가 그렸으며 내 작가가, 작가가 이 낙관을 찍음으로써 이 작품은 내 작품이라는 걸 확실하게 증명도 해주고 이 작품이 완성됐음을 보여주는 증표란 뜻입니다. 그래서 낙관이 있는 작품하고 없는 작품은 값어치가 달라요. 몇백 년 된 작품이 낙관이 있다. 그러면 한 작품에 일억이라고 하면 낙관이 없는 작품은 천만 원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렇게 열 배 차이가 나요. 어, 아니, 백 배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. 음. 그래서 낙관은 내가 이 작품을 만들었다는 증표이기도 하고 이 작품을 완성했다는 증표이기도 하다. 그래서 낙관을 찍는 것은 의미가 큽니다. 또 여러분 한번 저 작품을 한번 보십시오. 낙관이 찍힌 작품은 느낌이 완성도가 이루어진 느낌이 듭니다. 근데 낙관이 없으면 왠지 모르게 완성도가 안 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작가들이 가볍게 써줄 때는 낙관을 안 찍으려는 분들이 많아요.
가볍게 그냥 써줄 때는. 그리고 특별하게 써주거나 돈을 받고 써주거나 의미를 담고 써줄 때는 꼭 낙관을 찍어줍니다. 근데 그냥 편안하게 그냥 가볍게 써줄 때는 낙관을 잘 안 찍어요. 왜? 이건 내가 썼지만 그냥 가볍게 너한테 써준 거기 때문에 굳이 마무리 안 해도 된다는 의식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작품 귀중성이 약하기 때문에 굳이 안 찍고 싶은 거야. 어. 그래서 일반 사적으로 가볍게 아이들한테 써주는 글들 있죠. 이렇게 네 집에 갖다 붙여놔라 한다든가 가볍게 그냥 써주는 작품들은 그 보통 어, 작가들이 낙관을 안 찍는 예가 많아요. 안 찍었다는 건 이게 지금 미완성이다. 그리고 너한테 그냥 가볍게 주는 거다. 이런 의미가 있다는 얘기죠. 근데 돈을 받고 주거나 특별하게 줄 때는 반드시 찍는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낙관은 어떤 의미? 그 작품의 완성도를 의미하고 또 내가 이 작품을 만들었다는 걸 증명하는 증표이기도 하다. 또 세 번째는 기운을 마무리해서 담는 의미도 있다. 내 직인을 꽝 찍음으로써 내 기운을 담는 의미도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그 임금님이 내리는 그 있잖아요. 그 교지. 교지에 도장이 찍혔느냐 안 찍혔느냐에 따라서 믿어주고 안 믿어주고 하지 않습니까? 어보가 찍히면 이건 임금님이 내린 교지예요. 근데 어보가 안 찍히면 가짜일 수 있는 거야. 어. 그래서 어보가 찍혔냐 안 찍혔냐 이걸 보지 않습니까? 어? 교지를 내릴 때. 그러면 임금이 항상 직접 내린 게 아니에요. 교지를. 교지를 내리면 그 알죠? 파발마를 띄워서 교지를 전달한다니까요. 전달하는데 임금 어보가 찍힐 때는 이게 진짜라는 게 증명되는 겁니다. 어. 그래서 어, 꼭 교지를 내리거나 임금이 어명을 내릴 때 어보를 찍었던 겁니다. 또 하나는 여러분 임금이 옥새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죠? 임금 양위를 할 때 그 어보 옥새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에 따라서 지금 내가 왕권을 물려받았냐 안 받았냐 이런 차이도 생깁니다. 그래서 왕권을 물려받을 때 반드시 옥새를 물려받지 않습니까? 이 옥새도 하나의 도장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어보라든가 인감도장이라든가 낙관이라는 것은 상징적으로도 의미가 있고 기운으로도 의미가 있고 또 증표로서도 의미가 있다.
근데 요즘은 어, 보통 그 사인을 많이 인정해주고 믿어주는 세상이기 때문에 예, 보통 사인을 인정합니다. 어? 그리고 왜 요즘에는 사인을 인정하느냐? 내가 사인한 것은 다른 사람이 흉내 내도 조금은 달라요. 음. 내가 보십시오. 문서에, 계약서에 사인을 해. 그럼 다른 사람이 흉내를 내도 다른 게 표가 난다니까요. 음. 그래서 요즘은 사인도 도장처럼 인정해주는 세상이 되었다. 결론은 도장이나 낙관은 어, 그 작품성, 그 작품성의 완성도도 의미하고 또 내가 이 작품을 만들었다는 증표이기도 하고 또 기운을 담는 의미도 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훌륭한 작품들은 낙관이 있나 없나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